박상학 대표입니다. 세상에 북한에서 말이야 자유를 찾아 대한민국에 이렇게 오셨, 목숨 걸고 오셨는데 우리 박 대표님은 그 평양에서도 인텔이 아닙니까? 그 무슨 공대 나왔죠? 김책공대.
평양 김책 University. 네, 네, 네.
와.
저는 이 사랑제일교회 오면 코로나 안 걸리기 때문에 마스크 벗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런데 이렇게 나오셨는데도 세상에 그때 청와대에서 그 청와대 진입하려고 이제 막 하실 때 세상에 경찰관들이 뭐라고 했냐?
네. 예. 네.
야, 이 새끼들아, 왜 남조선에 와서 속썩여? 그 말하는 바람에 열받았죠.
열받았지. 그래서 쳐들어가서 부셔버렸죠.
이런. 그렇지.
예, 예.
<laughs>
남조선에 와가지고 무슨 뭐, 아무런, 이게 그냥 우리가 압록강 두만강 목숨 걸고 올 때 개돼지인가? 그래서 처먹으려 왔나, 여기에? 여기 그 경찰들도요, 그 말을 좀 이제 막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다는 아닌데, 지금도 제가 지금 <laughs> 3, 4일부터 우리 집 앞에, 그 우리 아파트 앞에요. 그 경찰 그 정경 그 52승 타는 버스 있지 않습니까? 거기 와서 지금 3, 40명이 나와 있습니다. 경찰들. 예.
참 정말.
소위 또 저 북한으로부터 테러를 막는다. 예. 근데 그것보다는 또 삐라 보낼까 하는 그 막을 거야 해서 그러죠.
그거지, 그거지.
두 가지인데 심지어 이제 그 우리 뭐야 코로나 대해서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코로나 아닙니다. 코로나 19 아니고요. 중국 공산당 바이러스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예. 이게 심지어 요 어제 그제 노동신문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저 남조선에서 무슨 기구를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뭔가 날아오는데 그게 코로나가 묻어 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박상학이 보내는 대북전단에 코로나를 묻혀서 보낸다 이런 소리 하거든요.
<laughs>
내가 코로나 걸린 적이 없는데
맞아.
이렇게 지금 우리 KBS도 그렇고 일부 언론도 그렇고요. 이 대북전단을 갖고 왜 이렇게 당연히 김정은이나 김여정이는 좀 쫄아야지. 왜 그것이 위선자들이하고 사실과 진실을 말하기 때문에. 그런데 왜 문재인이 더 겁먹어요?
<laughs>
예. 왜냐? 문재인은 김정은이 김여정이 꼬봉이고 시다발이기 때문에 그런 거지.
그래서 김정은이는 저를 살인 테러 하려고 하고, 문재앙이는 저를 빵에 넣으려고 하고, 그러나 우리 겁먹지 않습니다. 계속 제가 빵에 가면 우리 동지들 빵에 가는 순번이 아직 10명은 정해져 있거든요. 제가 가면 연짝 이제 또 그 어떤 위선과 거짓과 폭력이 우리 탈북자들이 사실과 진실을 목소리를 막으려 해도 우리 3만 5천 명의 탈북민들이 계시고 또 우리 선지자인 전광훈 목사님께서 우리 뒤에서 용기 주시고 밀어주시는 한 우리 탈북자들이 진실의 목소리는 계속 저 김정은이 대가리에 팡팡 떨어질 겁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가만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김여정이가 그 탈북자 여기 분들이 풍선 날리는 거 그거 처벌하라고 명령 내리니까 국회에서 법을 만들었죠.
예. 작년에 이제 12월에 법을 만드는데 금년 3월 30일부터 그 법의 시행령이 떨어졌습니다. 대북전단을 보내면 징역 3년에 벌금 3천만 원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3천만 원 돈이 없으니까 못 내겠는데 국립호텔에 가는 거는 3년이 아니라 30년도 괜찮다. 돈도 안 내고 밥 먹는데. 고려호텔보다 나아요. 여기 국립호텔 그 빵에 가면은요. 예, 그 절대 두려워 안 합니다. 저는 3년이 아니라 30년이 아니라 교수대에 목 매단다 해도 우리는 대북전단 사실과 진실을 저 거짓 위선자들에게 말할 겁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 법 제정한 것이 이게 국제인권법에 어긋난다 해서 미국하고 인권 국제단체가 난리 났죠, 지금.
유엔하고요. 일단은 왜 이게 지금 난리 나냐면 미국에서 2004년도에 북한 인권법안을 상원 하원에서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그렇지.
북한 인권법의 핵심적인 정책이 뭐냐? 저 처리 장막, 저 북한의 자유세계의 정보를 들여보내는 게 첫째 목적입니다.
그렇지.
그런데 우리 미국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공유하고 안보동맹이고 혈맹이 아닙니까? 이런 대한민국에서 미국의 북한 인권 법안을 범죄시하는 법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국회의원들한테 미국 국민들 열 받지 않겠어요? 이게 뭐야? 너네 동맹이냐? 어? 김정은이하고 저기 갔기 때문에 3만 명이 미국인들 여기 와 있는 건데 너네 적하고 놀아?
그렇지.
어? 우리 국민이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 출판보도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라는 국민의 기본권을 깔아뭉개고 우리 국민에게 입에 재갈을 묻히고 저 야만하고 김정일이라는 야만하고 붙어가지고, 예? 김정은이 아니와, 여기서 언론에서는 지금 김정은에 대한 기자도 아니고요. 기자들이 북한의 무슨 뭐 선전선동원이 됐나? 야, 충성의 노래 모임 지금 부르고 있어요.
지금요, 대한민국 헌법으로 의하면 북한에 있는 주민들도 대한민국 국민이죠.
네.
헌법에 의하면. 그죠?
그렇죠. 왜 헌법 1조에 대한민국은 한반도와 그 부속도로 돼 있다. 다시 말하면 북한에 있는 국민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탈북자들은 한국에 내려오면 그 우리나라 주민등록 없는 시험 안 보잖아요. 그죠? 탈북자들은.
절차 없이 그냥 국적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우리 국민이니까. 그럼 지금 북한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우리 국민 맞지 않습니까?
예.
그럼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가 소식을 전하겠다는데 왜 문재인은 이 떠드냐 말이야.
당연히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죠. 네. 왜 우리 북한의 국민들이 당연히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냐면 이승만 대통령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건국하실 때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하신 대한민국만 유엔에서 합법적 정부로 인정했었습니다.
맞아, 맞아.
그때 이승만 대통령이 2천만 북한 동포들은 잠시 공산폭정에서 수령의 노예로 국민가는 이 2천만 북한 국민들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좀 기다리시라.
맞아.
우리 기어이 자유 통일하겠다, 북진 통일하겠다는 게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그렇지.
우리 국민이라 했거든.
그렇지.
근데 우리 국민이라고 안 하는 게 문재앙이지.
맞아. 지금
북한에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까지 오는 3대 세습 왕조가 있다면 대한민국에는 김대중, 노무현, 요 문재인까지 3대 악마 빨갱이들 때문에 이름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압수수색 당했죠, 이번 주에.
두 번 당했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사무실 탈북자들은 이게 와도 털어도 먼지도 안 나는데 그 없는 먼지까지 빡빡 털었습니다.
두 번 당했죠. <laughs> 그러면 이제 깜빵 언제 가요?
아마 내일이 갈 것 같습니다. 내일 이제 2시에 경찰청에 출두해야 되니까. 이제 저는 대북전단을 보낼 때 처음에 솔직히 우리 동지들이 좀 그 걱정은 했습니다. 아, 박 대표님이 가시면은 또 이제 이 조직이 리더인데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이제 그 대신 이제 해야 되는 해서 그래 가고 나는 빠지라고 그랬습니다.
대신 가겠다.
근데 예, 근데 아닙니다.
그 말도 일리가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나 안 짓게 베드로 네가 죄하고 빠졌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내가 깜빵 가보니까 아무 일이 안 되더라고, 바깥의 일이.
예. 네.
그러니까 새로 생각을 해봐야 돼.
근데 그 깜빵 저 뭐야 밖에서 북한 주민들에게, 북한 인민들에게 수령의 노예로 21세기의 현대판 노예로 전락한 그 무권리한 북한 주민들 그래도 알 권리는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탈북자들이 여기 와서 부모 형제들에게 사실만이라도 얘기하자. 이게 우리의 사명이고 의무고 양심입니다. 이것마저 못할 바치고는 여기 서울에서 뭘 합니까? 차라리 국립호텔에 가서 깜빵 밥 먹는 게 훨씬 낫지요.
자, 그래서 여러분 그 깜빵 월요일 날 가더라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여기에 위대하신 우리 변호인단들 한번 또 붙어가지고 잘 변론해 주시기를 바라고, 하여튼 몸이 건강해야 돼. 깜빵 가더라도. 예?
예.
저도 면회 갈 테니까.
전 괜찮습니다. 목사님처럼 건강이 연세 있고 건강 이렇게 엄청 건강하지 않으신 분들이 이제 다시는 가면 안 됩니다. 그러나 박상학이처럼 건강한 사람들은 자주 가야 됩니다.
<laughs>
예.
자, 감사합니다. 박수 하겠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머지않았습니다.